혹시 입술 필러 받았다가 망했던 경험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오리같이 입이 부자연스러워졌다거나 필러 하고 나서 인중이 더 길어졌다거나 입술이 굉장히 어색해진 분들 있으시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네, 입술 필러 망하지 않는 방법, 바로 요즘 핫한 러시안 립필러입니다. 왜 다들 러시안 립필러를 찾으시는지, 어떤 분들께 잘 맞는지 오늘 저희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뮤즈 함영철.
안녕하세요. 오늘의뮤즈 이용화입니다.
처음에는 입술 필러를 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위적인 디자인의 시술 방법입니다. 대표적인 모양이 바로 큐 모양인데요. 큐 모양을 위해 필러를 과도하게 주입할 경우에는 입꼬리가 부자연스럽거나 오리 입, 아니면 땅콩 입술이 너무 도드라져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모양을 선호했다면 최근에는 이런 모양을 망했다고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입꼬리 부분에 집착하면서 윗입술 가쪽에 과도한 볼륨을 넣으면 이 부자연스러운 오리 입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적합하지 않은 필러를 선택했을 경우인데요. 어, 입술은 어떤 성상의 필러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자연스러운 뿐만 아니라 촉감의 자연스러운 정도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 인위적인 모양을 잡기 위해서는 조금 단단한 성상의 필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야 모양을 명확하게 유지할 수 있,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필러가 과도하게 들어가는 경우 시간이 지나면서 그 필러가 서서히 퍼지면서 입술의 모양의 변화가 되고 만졌을 때 필러의 뭉침이 만져지면서 인위적인 입술 모양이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자연스러운 모양과 촉감을 선호하면서 조금 더 입술에 적합한 성상의 필러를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술 목적에 맞게 적합한 필러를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러시안 립필러를 요즘에 많이 선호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러시안 립필러 특징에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예전에 유행한 큐 모양의 필러는 인위적인 곡선과 이 과도한 가쪽의 볼륨을 추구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반면 러시안 립필러는 입술을 위쪽으로 올리는 듯한 수직적 볼륨감과 풍성하지만 가쪽으로 넓게 퍼지지 않는 이 전체적으로 조화로운 볼륨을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앙부 cupid bow라고 하는 이 부위에 조금 뚜렷하게 볼륨을 살리면서 인중을 짧아 보이게 하면서 전체적인 입술 윤곽을 좀 세련되게 정돈하는 것이 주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랫입술 같은 경우에는 이 중앙 부위 위주로 볼륨을 만들고 가쪽은 개인의 전체적인 얼굴의 조화와 개인의 니즈에 맞춰서 적절하게 넣습니다. 이를 통해서 부자연스러운 좌우 볼륨을 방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러시안 립필러의 가장 중요한 시술 테크닉은 이제 입술 윤곽을 만들 때 이 테두리에 과도한 볼륨을 넣어 인위적인 돌출 모양을 만들지 않으면서 이 안쪽에서 입술 전체적으로 올려주듯이 필러를 시술하여 이 자연스러운 윤곽 라인과 볼륨을 함께 만드는 것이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제일 체감하는 거는 입꼬리입니다. 입꼬리는 예전에는 무조건 뭐 많이 최대한 많이 올려주세요 라고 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사실 입꼬리를 올리려면 윗입술의 가쪽에 필러가 국소적으로 많이 들어가야 입꼬리가 많이 올라가 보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 물론 시술 직후에는 입꼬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만족스러운 어, 효과가 나타나지만 그 필러가 결국에 조금씩 이제 수분과 만나면서 좀 퍼지면서 윗입술이 굉장히 어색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입술 필러를 많이 경험해 보신 분들은 이제 더 이상은 그런 식의 필러는 원치 않으시고 전반적으로 어, 자연스러운 볼륨과 자연스러운 윤곽 라인을 점점 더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전하고 달라진 게 그런 인위적인 모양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예전에는 계속 볼륨이 빠졌다고 해서 추가 시술을 하러 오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요즘은 반대로 그 모양을 녹이러 오는 분들이 더 많아요. 녹이고 나서 재시술 원해 하는 분들이 많고요. 요즘 사진을 가지고 오는 뭐 뉴진스 민지나 뭐 장원영이나 아니면은 고윤정 같은 사람들만 봐도 입꼬리 자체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진 않고 오히려 중앙 부분의 볼륨 위주로 입술 모양을 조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입술을 좀 더 선호하시게 돼서 아마 좀 트렌드가 바뀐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입술에 무작정 볼륨을 넣기보다는 입술도 디자인을 해야 되는 시대입니다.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하는지, 어떻게 보완해야 하는지를 잘 상담하신 후에 시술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필러 하나로 인생이 바뀌기 때문에 그만큼 신중한 선택과 최선의 시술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잊지 마세요.
당신은 언제나 우리의 뮤즈입니다.
뮤즈입니다.